아련한 추억 속에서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지산유원지에 놀러왔던 옛 명성을 되찾고 지산유원지 지역경제 활성화를 시키는 차원에서 비롯된 이 축제가 성공적으로 치러질 수 있도록 저희 상인회 회원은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.
화창한 기운, 그리고 이제 동구에 도약하는 기운이 이 벚꽃과 함께 우리 모두의 몸속에 우리가 피부로 느끼고 온 몸으로 느낄 수 있는 상황입니다. 지산동 일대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발전적인 모습으로 변화할 것입니다.
이 축제는 어찌 보면 아담하고 또 조촐하지만 우리 지산동의 발전과 지산동 상권의 활성화를 촉구하고 또 만드는 계기가 되는 굉장히 하나의 큰 이벤트라고 생각이 됩니다. 10일 동안 정말 이 자리가 발 디딤 곳이 없는 빽빽한 우리 즐거움과 기쁨의 자리가 되기를 기원하지 않습니다. 감사합니다.